예를 들어 목 마사지기를 제가 팔았는데 도매꾹에서 15,000원에 떼서 88,000원에 팔았어요.
네. 네. 아, 많이 붙였네요.
너무 잘 팔리는 거예요.
아, 예.
왜? 썸네일 다 AI로 <laughs> 이쁘게 해놓고 상세 페이지도 이쁘게 해놓으니까 잘 팔리는 거예요.
예. 예. 예.
반품률이 0%였어요.
아. 지금 현재 어떤 일 하고 계시나요?
저는 똑같아요. 온라인 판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온라인 판매하신 지는 얼마큼 됐어요?
이제 5년 차 된 것 같습니다.
나이가 많이 젊으신데 5년 차라는 건 몇 살부터 하신 거예요?
제가 군대를 전역하자마자 시작을 해서 22살 때부터 시작했습니다.
네. 그럼 지금 27살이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근데 군대를 일찍 가신 거 아니에요?
일찍 갔다기보다 빠른 년생이에요.
아, 예.
그래서 원래 나이 때 간 건데 약간 일찍 간 느낌이 됐어요.
예. 아, 그러면 군대 갔다 와서 온라인 쇼핑몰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결정적인 계기가 있으세요?
전역할 때쯤이었어요.
네.
전역할 때쯤에 군 적금이 요즘은 많이 나와요.
네.
전 700만 원이 나왔거든요.
아, 군대 전역하면 700만 원을 갖고 오는 거예요?
네네. 매달 매달 모으면 저는 700만 원이 나왔었거든요.
예.
이 700만 원으로 뭘 할까 하다가 중고차를 한 대 살까? 그러니까 차가 너무 좋았으니까 중고차를 한 대 살까 여러 가지 고민을 하던 와중에 친구가 갑자기 어릴 때부터 맨날 같이 게임하던 친구가 뭐 할 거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예. 예. 예.
나는 중고차 살려고 하니까, 그리고 뭐 할 건데? 그래서 취업하려고 하니까 지금은 취업해서 살아남을 수 있는 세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laughs> 예.
갑자기. 그래서 너가 좋아하는 걸 해봐 이러는 거예요.
예.
그러다가 내가 좋아하는 게 뭐 있지? 하다가 <laughs> 유튜브 알고리즘에 동기부여들로 막 가득 차기 시작했어요.
네.
그러면서 어릴 때 좋아하던 게 커서 좋아할 확률이 크다 라고 해서 엄마한테 전화해서 이제 엄마 저 뭐 할까요?
음.
하니까 예찬이는 장사해보자.
음.
그렇게 장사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아, 그러면 온라인 쇼핑을 하기 전에 장사를 먼저 하셨네요?
그거보다 엄마가 예찬이가 중학교 2학년 때 항상 아침마다 제티를 문구점에서 200원에 사서 애들한테 500원에 팔았어요.
예. 예. 아, 제티 뭔 줄 알아요.
네, 이제 저희 어렸을 때는 제티가 필수템이거든요.
예. 예.
우유가 나오면 제티랑 같이 먹어야 되니까 그걸 알고 저는 200원에 문구점에서 사서 애들한테 500원에 팔아서 한 달에 한 4만 원 번 거를 엄마 생일 선물로 사드렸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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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엄마 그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도 까먹었었는데 어?
예.
나 장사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했지만 코로나 시기라 오프라인 장사는 안 될 것 같아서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건 온라인 장사겠구나 하면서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맞네요. 예. 근데 장사를 다 하고 싶다 생각하고 온라인 쇼핑몰을 하는데 실제로 이렇게 매출을 잘 내고 오래 하기 힘들잖아요.
네.
근데 대표님은 어떻게 이렇게 계기가 돼서 좀 이렇게 매출을 잘 낼 수 있었나요?
제일 처음에 시작한 게 저는 1인 셀러가 돈 벌 수 있다는 걸 진짜 유튜브에 나온 거 다 해봤어요.
뭐가 있어요?
처음에 그때 5년 전에 유행하던 게 코스트코 구매 대행이었어요.
그게 뭐예요?
코스트코에서 제품을 사다가 쿠팡에 파는 거예요.
네. 팔려요?
그쵸. 왜냐면 브랜드 제품이니까 안 팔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쵸. 예.
근데 저만의 좀 전략을 써서 제가 천안에 살고 있는데 남들이 다 코스트코 구매 대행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럼 저는 천안 전용 할인 제품들만 사서 쿠팡에 팔았어요.
아, 그 지점마다 할인하는 제품 달랐어요?
네네, 맞아요. 그때 당시.
와, 그래도 머리를 한 번 더 썼네요.
네, 왜냐면 천안에서 하는 사람은 없었거든요.
예.
아, 그럼 나는 천안 할인 제품들만 사서 일부러 일주일 묵혀요.
왜요?
할인 기간 끝날 때까지.
아,
그 다음에 돈 마진 더 먹으려고.
예.
그렇게 김부각을 300만 원어치 샀어요.
예.
원래 중고차 살려 했던 돈으로 김부각을 집에 300만 원어치 쌓아놨어요.
예. 예. 예.
엄마가 놀라고 막 난리 나셨는데 그때 너무 감사하게 화사가 나 혼자 산다에서 김부각 이슈가 한 번 있었거든요.
예. 예.
일주일 만에 다 판 거예요.
예.
그러면서 아, 나는 재능이 있나?
예.
하면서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 김부각이 터져서 그 덕분에 좀 성공 확신을 가질 수 있었네요.
맞아요. 그렇게 하는데 6개월 동안 아침마다 코스트코에 출근을 했어요. 제가 제품들 사려고.
예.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 확장성이 너무 없어 보이는 거예요.
예.
이게 나 없으면 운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맨날 사야 되니까.
맞아. 맨날 아침마다 이렇게 택배 제가 직접 다 싸서 보내고 아침마다 6개월 동안 하다 보니까 아, 얘는 올해는 못 가겠다. 사업은 아니겠다. 장사는 아니구나 하면서 해외 구매 대행을 시작했습니다.
와, 근데 6개월 정도 했을 때 코스트 구매 대행으로 매출이랑 순이익이 한 얼마 정도로 기억하세요?
그때는 사업 초창기라 그런 것도 계산할 줄 몰랐는데 지금 쿠팡 계정 까보니까 한 매출이 1,000만 원?
네. 네. 네.
하고 순이익은 20%씩 남았어요.
한 200만 원 정도.
네, 맞아요. 200만 원씩 벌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나쁘진 않았네요.
그쵸. 그때 대학생이라 학교 다니면서 했었으니까.
네. 학교 다니면서 했어요?
네네.
그러면 코스트코 구매 대행 6개월 정도 하고 그 다음에 해외 구매 대행으로 넘어갔어요?
네.
코로나 때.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해외 구매 대행은 왜 한 거예요?
이제 재고를 두고 제가 팔아보니까 이 재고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
예.
그때 당시는.
그럴 수 있죠.
재고가, 그 어린 나이에 아버지한테 돈을 2천만 원을 빌려서 젤리를 2천만 원치 샀어요. 제가 코스트코에서.
어디 있는 제일 코스트코 있는 젤리.
코스트코에 있는 젤리를.
무슨 근거로 2천만 원씩 산 거예요?
난 다 팔 수 있다. 왜냐면 그전에도 너무 잘 팔아왔고 그 말도 안 되는 특가에 떴어요.
예. 예.
코스트코에서.
예.
이때 난 다 사놔야 된다 하면서 2천만 원치 젤리를 쌓아놨어요.
예.
사진도 있거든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네요.
네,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쿠팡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었어가지고 경쟁 상대가 소소매하는 사람들, 코스트코 떼서 파는 사람들이랑만 경쟁하면 됐었어요.
예. 예. 예.
근데 웰치스 젤리였는데 그 GS 대기업이 들어온 거예요.
예.
하루에 100개씩 나가던 게 이제 한 2개, 3개 이렇게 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예. 그게 아이템 위너로 묶인 거예요? 아니면 그 사람이 더 싸게 팔았어요, GS가?
그 사람이 너무 싸게 파는 거예요. 제가 떼오는 가격으로 올려버린 거예요, 쿠팡에.
예.
그래서 재고가 한 700개가 남아가지고 코스트코에 감사한 게 이제 무료 반품 시스템이 있거든요.
예.
무료로 <laughs> 반품을 다 하고 접었어요.
팔 만큼 팔고.
그래서 그때 접었어요.
아.
재고가 너무 무섭구나 해가지고.
그래서 해외 구매 대행으로 갔네요.
맞아요.
해외 구매 대행은 또 어느 정도 성과를 만들었어요?
해외 구매 대행은, 이건 말씀드리기 좀 부끄러운데 그때가 4년 전인데 누가 어떻게 해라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네.
해외 구매 대행에 대해서 유튜브에도 정보들이 그때는 없었고 키워드를 찾는 법은 알겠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잘 팔리는 키워드를 찾다 보니까 제가 팔았던 게 가품 그리고 캐릭터 상품들을 너무 많이 팔았어요.
네. 가품. 네. 네. 그거 팔면 장난 아니게 잘 팔리잖아요.
너무 잘 팔리는 거예요.
네.
근데 너무 잘 팔리는데 옛날부터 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 귀멸의 칼날의 칼이라는 제품이 있었어요.
네.
그걸 네이버 1등으로 달에 3천만 원씩 팔았어요. 그 칼만.
와, 미쳤다.
진짜로.
마진도 좋잖아요.
마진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행복했죠.
네.
행복했는데 지재권 신고가 들어왔어요.
네.
귀멸의 칼날 그 본사에서 제가 1등으로 가장 많이 파니까.
본사에. 네.
그래서 경찰서 가서 조사 받는데 유튜브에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서 처음이라 몰랐어요 하니까 근데 어떻게 이렇게 파냐 막 이런 식으로 조사 좀 받다가 다행히 초범이라 괜찮았고 또 제가 처음에 등록한 시기에는 상표권이 없었어요.
네. 네.
귀멸의 칼날 상표권이.
아, 진짜요?
네. 근데 나중에 걔네가 등록하고 저를 신고한 거예요.
아.
그래서 감사히도 그냥 벌금 없이 넘어가면서 이제 해외 구매 대행은 그게 심했어요.
네.
제가 4년 전에 아직도 항상 자랑스럽게 말하고 다니는데 벽 타는 산타 아세요 혹시?
아, 알아요.
크리스마스 시즌 되면 그거를 제가 처음으로 한국에 가져왔었어요.
벽 타면서 쭉 올라가잖아요.
그때 공장 컨택해서 타오바오로.
근데 어떻게 알고 그걸 소싱한 거예요?
이제 산타 키워드가 너무 좋은 거예요.
네.
그래서 중국의 산타 그 제품들을 취급하는 스토어들을 다 뒤졌어요.
네. 네.
근데 이렇게 좀 크게 벽 타는 산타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벽 타는 산타라는 키워드를 만들어서 처음으로 네이버에서 활기차게 팔기 시작했죠.
네. 와.
근데 이렇게 한 키워드들이 많아요. 옛날에는 황금 키워드라는 게 있었잖아요.
네. 있어요. 네.
지금은 솔직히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그때는 있었어요. 열심히 찾으면 진짜 있었어요.
네.
그게 하나가 산타였고 그 산타를 어떻게 엮어서 팔다가 벽 타는 산타를 팔아야겠다 해서 벽 타는 산타를 판매하는데 이제 저는 학생이고 돈이 없다 보니까 돈 많은 아저씨들이 제가 이렇게 황금 키워드를 찾아서 순위에 올려놓으면 해외 구매 대행으로 팔면 사입해서 한국에서 국내로 팔아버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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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럴 수 있죠.
이게 5번 반복됐어요.
네.
제가 진짜 열심히 중국에서 서칭해서 찾아서 한국에 순위권 차지해놓으면 주문량 떨어져 딱 확인하면 국내로 누가 갖고 와서 팔고 있고 이게 계속 반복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아, 이것도 끝이 없나? 하면서 해외 구매 대행도 약 1년 반 하다가 이제 점점 내려놓게 되었고 브랜드 판매로 넘어갔어요.
어디로 넘어왔어요? 네. 브랜드 판매.
네.
브랜드 판매라는 게 어떤 거예요?
흔히 말하는 리셀이라고 하죠.
네. 네.
이제 소매에서 사서 소매로 <laughs> 판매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 브랜드들이 많은데 주로 어떤 브랜드 다루셨어요?
메인으로 화장품을 다루고 그 다음에 스마일 배송이라는 곳이 있었어요.
알죠.
거기 있는 걸 그냥 다 올렸어요, 제 스토어에.
네. 아.
근데 그때도 3년 전이니까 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네.
이걸 소도매라는 걸 하는 사람이 많이 없었는데 이렇게 대량으로 등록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네. 그때 프로그램 뭐 쓰셨어요?
저희가 개발해서.
아, 그 당시에도 개발한 프로그램 썼어요? 아, 왜냐면 스마일 배송이 끌고 와야 되잖아요.
네네네. 딱 맞아요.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썼어요.
그래서 스마일 배송이니까 끌고 가지고 어디에 팔았어요?
쿠팡 스마트 스토어에
그것도 주문 꽤 많이 들어왔을 것 같은데.
시작한 지 두세 달 만에 매출 1억 4천을 찍었어요.
와, 이것도 괜찮은데 어떻게 됐어요?
이것도 아직도 하고 있어요. 이거는 아직도 하고 있어요.
네.
돈이 되니까.
음,
근데 쿠팡의 제재가 좀 심해졌어요.
음,
그래가지고 저는 어떻게까지 했냐면 개발자가 있으니까 자동으로 주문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주문하고 운송장까지 입력을 해주는 거예요.
음. 네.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네. 그러면 주문 처리하는 일도 필요 없잖아요.
아니, 그러면 긁어온 사이트에 직접 주문까지 가능한 거였어요?
주문은 이제 알바생이 하고 주문 번호만 넣어놓으면 운송장을 프로그램이 알아서 업데이트 해주는 거예요.
네. 아, 와, 대박이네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스마일 배송 있는 거 스마트 스토어랑 쿠팡에서 1억 4천만 원씩 팔았는데 그때 당시에 마진도 좋았어요?
18%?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그래도 온라인에서 온라인으로 파는 건데 18%면 저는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했죠.
네. 그때도 혼자 일하셨어요?
그때는 이제 네, 혼자서 일했죠.
와, 그러면 돈을 엄청 많이 버셨겠네요.
맞아요. 그때는 그랬어요.
이 다음에 또 어떻게 됐어요? <laughs> 네.
이러다가 이제 스마일 배송이랑 공통점이 식품, 브랜드 식품들이었어요.
네.
근데 여기서 뭔가 멈추기가 싫은 거예요.
네.
그냥 맨날 들어와서 주문건 체크하고 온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주문 처리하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사업이 아닌 것 같은 느낌?
네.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성장할 수 있을까 하다가 이제 그 브랜드 식품들의 실제 도매처들을 다 제가 과일 바구니 사면서 미팅하고 다녔어요.
네. 근데 브랜드의 그 도매처를 어떻게 알아내요?
이거 웃긴데 그때는 열정밖에 없었어가지고 동네 슈퍼에 갔어요.
네. 네.
슈퍼에 가가지고 이 제품 도매가로 받아볼 수 없냐.
네.
오뚜기 참치였거든요.
네.
오뚜기 참치를 제가 쿠팡에서 제일 잘 파는데 다 이렇게 소매에서 최저가로 사니까 이걸 좀 도매가로 받아볼 수 없냐라고 슈퍼 사장님한테 말했는데 슈퍼 사장님이 그냥 쿨하게 내 도매처 알려줄게 해가지고 그 도매처로 운전해서 가서 그분은 오프라인만 하시니까 나 온라인 진짜 잘할 수 있다.
네. 네. 네.
제품 제발 줘봐라 해서 처음에는 한 제품만 줘보겠다 하다가 그때 오뚜기 참치를 받았어요.
네. 뭘 받았어요, 그때? 아, 예.
오뚜기 참치를 받고 거기가 감사하게도 오뚜기뿐만 아니라 저희 메인으로 나가는 게 쌀과자류, 과자류, 그리고 소스류 이런 걸 다 도매를 취급하고 있던 곳이었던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거기에 아예 제품들을 다 받아서 지금 판매하고 있죠.
와, 근데 이 도매가랑 이제 슈퍼에서 파는 가격이랑 차이가 많이 나요? 도매가를 싸게 받아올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오프라인 슈퍼가 40% 마진 남긴다고 보시면 돼요.
와, 그러면 예를 들어서 1,000원짜리 참치를 팔면 600원에 갖고 와서 1,000원에 파는 거예요?
네.
그쵸. 웬만하면 캔 하나가 1,510원에 팔아요.
예.
근데 도매가가 1,000원인 거예요.
근데 그 도매로 받아온 거를 온라인으로 팔아도 괜찮아요? 그분들이 뭘 안 해요?
이건 이제 좀 그게 있는데 도매분들은 팔면 안 돼요.
예. 예. 맞죠? 예.
그분들은 팔면 안 되는데 그걸 이제 떼다가 제가 파는 거죠.
예. 아, 저도 해봤어요. 저도 LG생활건강에 있는 그 폼클렌즈 제일 잘 팔리는 거 그 도매 적 뚫어가지고 받아니까 그분이 그냥 이게 뭐 기획전이다 이런 걸로 해서 경품으로 준다고 해야지 온라인에 팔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맞아요.
그럼 그 받은 거 지금도 팔고 계시는 거예요?
그거는 아직도 빅파워 유지 중입니다.
와, 대단하시다. 그러면 처음에는 코스트코 구매대행 6개월 하다가 그 다음에 재고 실어서 해외 구매대행 1년 6개월 하다가 지재권 맞고 경찰서 한번 한 다음에 무서워가지고.
네. 네. 경찰서 17번 갔습니다, 진짜.
근데 왜 이렇게 많이 갔어요?
막 필터링을 안 하고 아무거나 올려가지고 그 브랜드사에서 <laughs> 경찰서 가라고 해가지고.
예. 17번 정도면 뒤에는 벌금은 한 50만 원 냈을 것 같은데.
맞아요.
맞죠?
50만 원, 100만 원 두 번 냈어요.
이게 원래 쇼핑몰 하면 한 번씩 그렇게 벌금을 내더라고요.
괜찮습니다.
예. 그러면 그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뭐 하시는 거예요?
또 돈 벌 수 있다는 막 크림 resell도 열심히 해보고 크림도 진짜 잘 되더라고요.
예. 예.
하면 잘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계속 상품을 찾아야 되니까 아, 이건 나 없이는 안 되겠다.
음.
돈을 잘 벌어도 살짝 내려놓고 명품 쪽을 뚫어볼까?
예.
했는데 걔도 그 시즌 따라서 계속 제품을 찾아주는 게 아니면 안 되구나 해서 내려놓고 내려놓고 하다가 아, 그냥 내 브랜드를 만들어야겠다 해서 제 제품 지금 브랜딩해서 판매하고 있어요.
예. 예. 그러면 브랜드라는 게 중국에 있는 제품 갖고 와서 브랜딩 하는 거예요?
메인으로.
아니면 국내 제품을 브랜딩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이제 나는 잘 팔 수 있다라는 자신감에 1,000만 원어치 사입을 했어요.
예. 음. 어디서요?
중국에서 전자제품을 사입을 했는데 아무 브랜드가 아닌 제품을 팔려고 하다 보니까 판매 능력이 없는 거예요, 제가.
예. 예. 빡세죠? 예.
그래서 그 재고를 그냥 떨이로 그냥 다 팔았어요. 그냥 원가에 다 넘기고 조금 손해보면서 팔고, 아, 이거는 내가 원했던 판매가 아닌데 하면서 똑같은 도매처에 있는 제품을 잘 팔아야겠다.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어떤 제품을 주어줘도 팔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사입을 넘어가겠다 정하고 남들이 파는 도매국에 있는 제품을 잘 팔아보자로 마음을 바꿨어요.
음.
그리고 돈이 없으니까 돈 없이 홍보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열심히 찾았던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찾게 되고 똑같은 도매처 제품인데 이제 도매처에는 26,000원에 도매국에 파는데 그거를 로켓 배송으로 40,000원에 팔아요.
네. 예. 예.
근데 저는 80,000원에 팔아요.
그게 뭐 썸네일도 바꾸고 이제 상세 페이지도 잘 만들어가지고.
네. 네, 맞아요.
와.
근데 제가 전체 카테고리 판매량 4등을 했어요.
쿠팡 기준으로.
네.
와, 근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잘 파는 거예요? 판매하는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무조건 지금 그러니까 판매 방법이 너무 사람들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지금 많은 분들이 로켓 그로스를 하실 때 한 10개 정도 등록해보고 그 중에 타율 나온다.
예. 네.
그럼 그거를 약간 적극적으로 사입해서 이제 광고비 해서 이렇게 광고비 20% 써서 10% 남기는 구조로 순위 올려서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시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경쟁이 끝도 없고 한번 품절 나버리면
음. 네.
0 되잖아요, 다시. 점수.
노출이 그냥 반토막으로 줄더라고요.
네.
의미가 없구나. 이거는 쿠팡의 알고리즘에 맡기는 사업이구나.
네.
그럼 안 되겠다. 나는 진짜 한 제품을 그냥 어떤 제품을 한 제품을 딱 정하면 그걸 잘 파는 사람이 돼야겠다 해서 남들이 파는 제품은 절대 안 팔아요.
남들이 팔지 않는 제품을 팔면 수요가 적으니까 매출이 적게 나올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목표를 이렇게 잡아요. 지금도. 한 제품당 순수익 100만 원 만들기.
네. 아, 목표가 생각보다 낮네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1억 시장 있어요.
네.
1억 시장에서 제가 5천만 원어치 못 팔아요.
네.
초보 셀러가 이제 진입하는데 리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광고비를 아무리 써도 손해고 못 만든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음. 네.
그러면 거기서 예를 들어 샤워기 필터, 샤워기 헤드를 파는데 남들은 다 이렇게 좋은 샤워기 헤드 팔 때 저는 마사지 기능이 달린 샤워기 헤드를 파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네, 이게 아무리 1억 중에 9,500만 원이 그 기본 필터를 사도 500만 원은 이 특이한 필터를 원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 특색 있는 제품을 팔아요.
아, 그런 게 있어요? 아. 음. 네. 와. 그러면 지금 팔고 있는 것들 대부분은 남이 막 장갑 판다고 하면 장갑을 파는 게 아니라 장갑에서 뭐 찍찍이 있는 걸 팔든지 뭔가 하나 꼬아서 파시는 거예요.
무조건 바라클라바를 들어가도 예를 들어 마스크 탈부착 기능이 있는 바라클라바 이런 식으로 해서 쿠팡에 순수 상위 노출을 시켜봤자 이게 품절나거나 아니면 가격 1,000원 높이잖아요.
네. 아. 네.
그럼 순위 날아가요.
네. 맞아요.
이거 저 모든 걸 다 해봤거든요.
네.
아무리 리뷰 몇천 개 쌓고 올려도 그 가격 조금 바뀌면 내려가고 어차피 롤링 때문에 또 바뀌고 그러면 악의 영향까지 가야 되고 그러긴 싫고 하니까 그냥 광고로 한번 노출시켰을 때 그때 효율 좋게 잘 팔자 전략으로 바꿨어요.
네. 네. 아. 근데 이 이야기는 제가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이렇게 접근한 사람은 로켓그로스로는 아무도 없어요. 한 명도 없어요.
정말요?
예, 왜냐면 로켓그로스의 기본이 그냥 도매꾹이나 저렴한 상품 10개 올려가지고 괜찮은 거 사입해가지고 그냥 로켓그로스 팔고 광고 때려 박는다까지만 했지.
네.
근데 그렇게 하면 되긴 되는데 유지가 안 돼요.
맞아요.
유지를 못 시켜요. 그래서 한 달 매출 막 5억 박 찍잖아요.
네.
다음 달 매출 3천만 나올 수 있어요.
진짜로.
예, 신고 먹고 아이템이 먹히면.
대표님 최근에 그 로켓그로스 하지 마세요 영상에 너무 감명을 받은 거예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어차피.
근데 초보분들은 거의 90% 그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니까요. 그래서 진짜 저도 1인 셀러부터 누구보다 열심히 유튜브에 있는 모든 정보를 알려고 노력하고 공부해보고 해본 결과 옛날에는 목표가 순수익 1,000만 원 벌자였어요.
예. 예. 예.
순수익 1,000만 원 벌자.
예.
근데 그렇게 가니까 의미가 없더라고요. 다음 달이면 어차피 꼬꾸라지는 사업인데 그냥 모래성 같은 사업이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냥 한 번에 1,000만 원 찍자? 어떻게든 할 수 있어요, 지금.
예.
그냥 어떻게든 지금 1,000만 원 벌어봐 하면 진짜 죽어라 한 달 동안에 1,000만 원 찍을 수 있는데 다 유지가 안 돼요.
다음 달에 또 다 리셀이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제 목표는 진짜 단단한 1,000만 원을 만들자.
아.
이어서 그거를 이 소구점 있는 제품을 찾는 걸로 달성을 했죠.
와, 그러면 지금은 가지고 있는 판매 제품이 종류가 몇 개 정도 되세요?
SKU는 총 8개인데요.
예.
메인 상품은 4개입니다.
그러면 그 메인 상품 4개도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찾고 구매하는 상품은 아니겠네요.
아니요. 많은 사람들이 참 큰 시장에 약간의 뭔가 다르게 넣는 거죠.
예. 약간의 뭔가 다른 걸. 와. 그렇게 해서 지금 한 제품당 순수익 100만 원 넘기시는 거예요?
지금은 다 넘기고 있고, 그러다가 또 쿠팡의 선택을 받으면 노출도가 점점 뛰는 제품들이 생겨요.
예. 예. 네.
거의 제품 2개가 효자 상품으로 매출을 거의 다 차지하고 있고,
예. 와. 그러면 대표님 그렇게 뭔가 잘 될 거라고 들고 왔는데 안 되는 상품도 있었어요?
너무 많았죠.
아.
그래서 다 기록을 해놨어요.
예.
안 되면 아, 얘는 시장 때문에 안 되었구나, 얘는 초반에 광고 세팅을 잘못했구나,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8개의 SKU를 가지고 있지만 등록해본 건 30개, 40개도 넘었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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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안 되는 제품들의 이유를 찾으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잘 되는 이유도 솔직히 찾기가 힘들거든요. 쿠팡이라는 시스템이 쿠팡이 밀어주면 잘 팔아야 되고 안 밀어주면 못 팔고, 이게 반복되다 보니까 그 중에서도 최대한 할 수 있는 잘 되는 이유랑 안 되는 이유들을 좀 적어놓고 다음에 할 때는 안 되는 이유들은 빼고 잘 되는 이유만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타율이 지금 등록하면 거의 90% 이상으로 100만 원 만들 수 있죠.
맞아요. 와, 그러면 안 되는 이유는 뭐 때문에 주로 안 됐었나요?
안 되는 이유는 가장 큰 건 단가였어요.
네. 단가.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원하는 단가가 딱 정해져 있어요.
네. 네.
이 제품을 딱 검색하면 그걸 원하는 단가가 있는데 그냥 제 맘대로 비싸게 팔려고 했던 경우도 있고, 아니면 예를 들어 목 마사지기를 제가 팔았는데 도매꾹에서 15,000원에 떼서 88,000원에 팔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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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많이 붙였네요.
너무 잘 팔리는 거예요.
아, 예.
왜? 썸네일 다 AI로 <laughs> 이쁘게 해놓고 상세 페이지도 이쁘게 해놓으니까 잘 팔리는 거예요.
예. 예. 예.
반품률이 70%였어요.
아.
의미가 없다 이거죠.
제품이 쓰레기라고 다 반품했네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정한 건 제가 진짜로 이 돈 주고 이 제품을 구매했을 때 이걸 반품할까 안 할까가 기준이에요. 진짜 고객이 원하는 단가의 퀄리티의 제품을 내가 판매하고 있는가? 그 정도의 고객의 욕구를 만족시켜주고 있는가가 핵심인 것 같아요.
그러면 대표님 같은 경우는 그 대표 이미지도 AI로 쓰고 상세 페이지는 어떻게 만드세요?
네. 상세 페이지는 미리 캔버스로 <laughs> 네, 처음에 하나씩 만든 다음에 틀을 잡아놨어요.
직접 다 하나씩 다 만드는 거예요? 예.
저는 전환율이 좀 많이 높은 편이거든요.
예.
그것도 연구를 열심히 해봤어요. 어떤 걸 상단에 배치했을 때 전환율이 높아지나를 했을 때 이제 제가 고관여 제품인데 전환율이 8%가 나와요.
구조로. 예. 예. 와, 엄청난데요?
그래서 자부심이 있어요.
예. 근데 8%를 만드는 게 쉽지 않은데 그 만들었던 게 뭔 것 같아요?
아, 네. 최근에 원래 5%였는데 3%를 높인 이유가 전 안 하고 있었거든요.
예. 예.
사실 쿠팡에 유튜브 영상 자동 재생 넣기.
예. 아, 그걸 위에다 넣은 거네요?
네, 제일 상단에.
예.
지금은 사람들이 저희 엄마가 쇼핑하는 걸 봤는데 이러고 끝나요.
맞아요.
안 보더라고요, 상세 페이지를.
안 봐요, 잘.
근데 영상이 있으니까 멈추더라고요.
예.
아, 근데 왜 네이버에는 전환율이 8%인데 쿠팡에는 왜 4%, 5%지?
예. 예.
고민을 하다가 그거지 않을까?
영상을 못 넣어서 그런가? 예.
하고 바꾸니까 쿠팡도 6%까지는 올랐어요.
예.
1.2% 올랐는데 그래도 효과는 있었다라고 생각하고 싶어요.
와. 아, 유튜브 영상을 볼 수 있게끔.
네.
그러면 대표님 같은 경우는 지금은 광고도 하실 텐데 돈이 없는 사람들이 돈을 적게 들이던가 안 쓰고 광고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네. 저는 일단 쿠팡에서 줄 수 있는 방법은 다 해야 돼요.
예.
그리고 이거를 많이들 모르시는데 쿠팡에도 최신성 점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왜냐면 네이버처럼 공식적으로 뭐 2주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건 아닌데 제가 경험했을 땐 그냥 일반 윙으로 등록했을 때 최신성 점수를 받아서 폭발적으로 판매되는 제품들이 간혹 있거든요.
예. 예.
그런 거 보면 정확한 건 아니에요. 제피셜 341.
예.
3, 4일은 약간 최신성 점수가 있어서 그 안에 얼마나 많은 제품을 판매하느냐 싸움이다 라고 첫 번째 생각하고요. 그 안에서 그때만큼은 이득을 안 보더라도 원가에 팔았으면 좋겠어요.
아, 예.
오픈하는 초반에는. 그 다음에 광고비를 적게 쓰고 많이 팔자? 이건 전 무조건 욕심이라고 생각해요.
광고비 쓴 만큼 팔 수 있다.
아니요. 쿠팡은 광고를 어떻게 제 기준에서 최적화시키느냐 싸움이다.
아니, 쿠팡 광고 최적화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은 게 막 제외 키워드 넣으면 비용을 안 쓰고 뭐 ROAS를 높일 수 있다.
네.
동의하세요? 아니면 동의 안 하세요? 제외 키워드가 효과 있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저는 큰 효과는 아닌데 무조건 있다.
예.
왜냐면 제외 키워드가 까보면 CPC잖아요.
네.
CPC 광고라 쿠팡이 클릭당 비용을 측정을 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말도 안 되는 타사 모델명에 제 거 10,500원 걸려있더라고요.
아, <laughs> 있죠.
이런 것들은 이제 다, 그러니까 잔바리들만 쳐주는 거지 메인은 안 건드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그러면 대표님 같은 경우는 제품마다 뭐 ROAS가 다르겠지만 그래도 평균적으로 목표하는 그 금액대가 있어요? ROAS를 몇 프로 정도 맞춰야 되겠다.
왜냐면 저는 한 제품을 1억 팔자가 아니라 한 제품을 팔더라도 마진을 많이 남기자잖아요.
아,
그래서 평균 ROAS가 800% 이상이에요, 다.
그 많이 높게 잡힌 편 아니에요, 그 정도면?
네, 일부러 그렇게 쿠팡 광고를 좀 교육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쿠팡 그 광고를 하면서 깨달은 게 금액을 늘려라고 막 나 뜨잖아요. 뭐 예를 들어 3만 원 하면 5만 원 하면 매출이 얼마 올라갈 거다 막 계속 올리잖아요.
네네.
그 올리면 올릴수록 말 들으면 들을수록 ROAS가 박살나거든요. 그래서 교육을 시켜야 돼요.
진짜로.
ROAS를 높여가지고 작동 안 하게 만들더라도 높이면 높인 대로 따라와요.
네.
이 애들이.
맞아요.
근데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맞아요.
쿠팡이 ROAS 낮추라잖아요.
네.
낮추는 순간 무너져요. 계속 교육시켜야 됩니다.
맞아요.
예. 아, 그걸 깨달으셨네요.
맞아요. 그것도 광고비를 정말 저는 2천만 원 이상 태웠어요. 손해보면서 테스트를 해봤어요.
예. 예.
일주일별로.
예.
어떻게 해야 광고가 <laughs> 잘 돌아갈까?
예. 예.
의문인 거예요. 쿠팡 광고로 돈 버는 사람이 있나? 초반에 이 생각도 했었어요.
맞아요.
쉽지 않잖아요, 쿠팡 광고가.
안 쉬워요.
그래서 결국 깨달은 게, 아, 많이 팔자 전략으로 가면 안 되겠다. 그냥 하나 팔더라도 무조건 이득 보면서 판다.
그래서 높게 교육시켜놨어요.
와. 제가 이거를 작년 말에 깨달았거든요. 저는 쿠팡 광고비를 한 달에 6천만 원 정도 쓴 적도 있는데 그 많이 쓰면 쓸수록 이게 어떻게 하면 쿠팡이 판매자들의 돈을 뺏어 먹는 나름대로 전략이 있어요. 약간 가스라이팅을 시켜요.
맞아요. 맞아요.
그 일부러 그 ROAS도 다 거짓말로 만들고 안에 이것저것 계산하면 다 빠지거든요.
맞아요.
초보자를 몰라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 예산 높이면 매출 오른다고 해서 예산 높이고 매출 오르고 계속하면 또 어느 정도 쓰면 연락이 오거든요.
맞아요.
광고 MD 와가지고 본사에 오라고 해요.
맞아요. 맞아요.
와가지고 막 내부 정보 다 보여주거든요. 가니까 진짜 진한 경쟁사 정보 태그 다 알려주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사진을 다 찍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렇게 해서 광고비를 많이 하는데 결국은 돈을 못 벌어요. 그렇게 하면.
맞아요.
시킨 대로 하면 절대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초보 셀러분들 아니면 로켓그로스 쿠팡 하시는 분들 다들 전화 받아보셨을걸요?
맞아요.
350%로 낮추세요.
네.
저는 쿠팡을 싫어하는 건 아닌데 그 말은 안 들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안 들어요.
왜냐면 그 말 들었다가 손해를 너무 많이 봐서 그때 2천만 원 손해봤어요.
저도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서 예산을 작게 써서 찰랑찰랑한데 이 판매자는 돈을 안 쓰고 ROAS를 높이는 사람이다라는 걸 인식시켜줘야 돼요.
<laughs> 맞아요.
네. 아, 대단한 걸 또 깨달으셨네요.